자, 케이크를 또 한 개를 뜯어볼까요?
좋습니다.
Go on.
아.
어마무시한데?
와우.
대박.
아니 진짜 고원이한테 제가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맞아.
기대를 안 했대.
아니 진짜 왜냐면은 고원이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생각보다 좀 츤데레여가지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챙겨줄 줄 몰랐어요.
그죠.
음.
뭐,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딱 뭔가 어제 숙소에 갔는데 갑자기 생일 축하 이렇게 하면서 케이크를 들고 오길래 너무 감동을 받았죠.
맞. 축하.
울었어요?
울 뻔했는데
아,
못 들었.
예.
아쉽게도 울지 못했다는
네. 진짜 언니의 눈물을 사실 보고 싶었는데
맞아요.
제가 사실 원래 굉장히 눈물이 많아가지고 잘 우는데 어,
아쉬워요.
그니까요.
어제는 좀 이상하게.
뭔가
좀 기대했었는데 저희가 어제.
아니요?
질문이 있어요.
뭐죠?
어, 뭔데요?
케이크 어디서 샀냐고. 어디서 샀어요?
아,
음, 이름을 몰라요. 근데 그냥 그 배달 어플로 시켰어요.
아, 그 민트 색깔.
민트색?
민족? 민족 어플로?
음, 뭐 그 비스무리한 걸로.
아, It's.
야, it's.
음.
아니, 항상 언니가 약간 멤버들 생일날 이제 막 서프라이즈로 막 갑자기 열두 시에 케이크를 막 어디서 들고 오는 거예요.
팡팡. 팡팡팡. 음.
그래서 아, 나 저거 나중에 한번 해봐야지 이러고 생각하고 있다가 어제 하는데 그래서 제발 계단과 계단 사이에 놔주세요 막 이러고
음.
음. 아, 티 안
안
아.
나게?
들키면 예, 언니가 먼저 볼까 봐.
아, 대박.
그래서 혼자 하는데 진짜 이게 손이 벌벌벌 떨리면서 <laughs> 이렇게 촉 걷고 막
그렇게 떨릴 일이야.
나 너무 긴장했어 진짜.
진짜.
뭔가 저 언니가 지금 나오면 어떡하지?
음.
갑자기 막, 막 나와서 그러겠지 않을까 이러고.
음. 근데 진짜, 진짜, 진짜 왕 감동이었어.
맞아.
왕감동.
왕감동.
어, 왜냐하면 사실 이제 저희가 오빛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컴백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걸 하면서 이제 멤버들도 많이 바쁘고 또 매니저님들도 정신 없으시고 하니까 그냥 그 생일에 대한 기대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왕감동. 음. 그치. 음.
음.
그래서 어, 어제 이제 레슨을 하는데 멤버들이 막 생일 축하 노래도 틀어주고 이렇게 해서 그거 자체로도 되게 감동을 받았어요.
맞아요.
근데 케이크는 사실 제 기대를 일도 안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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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는 그냥 이건 안 해줘도 내가 서운해하지 말아야지 이거를 한 이틀 전부터 잠자기 전에 생각했어요.
와, 진짜 생각을 했어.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진짜 약간 진짜 이거 생각하면 좀 울컥한데 잠자기 전에 그냥 이거는 서운해하지 말아야지. 왜냐면 울지 마!
어, 울지 마.
마!
울지
울지 마!
울지 마!
마.
왜냐면은 내가 너무 과하게 뭔가 항상 준비를 했었던 거고
음.
음.
사람마다 성향은 다르기 때문에 지금 바빠서 멤버들이 해주고 싶어도 여유가 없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음.
뭔가 너무 내가 과하게 기대를 해서 과하게 상처를 받지 말자.
음.
뭔, 뭔 마음인지 알죠?
어.
음, 기대를 안 하는, 그냥 기대를
음.
어, 어, 어.
안 하는 거.
음.
그렇게 했는데 그 와중에 갑자기 또 멤버들이 이게 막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주고 또 고원이랑 고원이 케이크 들고 오면서 애들이 막 다
음.
맞아.
막 갑자기 양치하다가도 막
맞아. 맞아, 댄스.
맞아.
나와가지고 해주고
나와가지고
<laughs>
하니까 다 너무 이제 감동을
모여서.
음.
받았죠.
음.
아 근데 진짜 어제는 진짜 감동받았어요. 이거를 얘기하고 싶었어요. 우리 멤버들 모두 너무 고마워요.
오. 음.
진짜. 그리고 다들 이제 레슨 갔다가 피곤한데도 다 거실에 모여가지고 막
음.
음.
어, 이번이 선물 뭐 줄까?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맞아.
음.
너무 그 마음이 예뻤어요.
근데 그게 고원 언니라 더 큰 것 같아, 언니가.
진짜.
음.
진짜.
음.
<laughs> 민물.
감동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다.
<laughs>
아, 그렇구나.
근데 진짜.